여러분 안녕하세요. 굿모닝 다육앤 화초입니다. 제가 오늘 키핑장에서 이제 분갈이하고 옮겨준 애들 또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면요. 자, 요 애들은 분홍빛 다육님한테 구매해 온 애들, 좀 얼굴이 큰 애들은 제가 지난번에 만들었던 이 화분이거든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심어줬어요. 얼굴이 좀 큰 애들은 작은 화분이 작더라고요. 다이소 화분이. 그래서 이게 지난번에 제가 만들었던 화분이에요. 이렇게 요 애들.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심어줬고요. 자, 요 밑에 화분들도 지난번에 또 만들었던 화분이고요. 자, 이렇게 여기는 익스펙트리아 철화, 저희 집에서 2,000원짜리 한 2년 컸어요. 근데 제 여기 요 선인장하고 같이 심어져 가지고 항상 걸렸었어요. 분갈이 못 해준 게. 근데 이제 화분도 이렇게 있고 그래서 이렇게 분리를 해줬습니다. 익스펙트리아 철화는 별도로 요 만든 화분 조금 깊어요, 이 화분이. 그래서 여기다 별도로 이렇게 심어줬고요. 독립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요 선인장, 요 비모란인가 그래요. 제가 이름표가 지금 없는데 써서 놔야 되겠어요. 이름표 없으면 생각이 안 나요. 영상 찍을 때. 비모란 이렇게 4개 별도로 이렇게 분리를 해서 같이 만들었던 화분이에요, 얘도. 그리고 루비노바 적금, 이게 분홍빛 다육님 거예요. 여기도 같은 같이 만들었던 화분에 이렇게 심어줬습니다. 금이에요, 얘는. 그리고 다이소 화분, 자, 로이스라고 다이소 화분에 이렇게 조금 얼굴이 작아서 조금 이 화분이 작고 앙증맞게 이렇게 귀엽고 이뻐서 여기다 이렇게 심어줬네요. 그리고 펜지 철화, 자, 펜지 철화는 얘도 다이소 화분, 제가 언박싱 했던 다이소 화분이에요. 얘가 물들면 굉장히 핑크빛으로 이쁘답니다. 물도 잘 안 빠져요. 자, 로이스 이렇게. 그리고 핑크 엣지, 핑크 엣지도 이렇게 다이소 화분이에요. 분홍색 다이소 화분에 핑크 엣지. 자, 얘는 분홍빛 다육님 마킬리스. 자, 요것도 다이소 화분이고요. 연두색 제가 언박싱 했던 얘가 마킬러스는 3두예요. 작은 얼굴이 또 한쪽에 있더라고요. 얘가 색감이 여기서 더 물이 든다고 합니다. 자, 얘는 골든베어. 얘게 작아도 4두예요. 또 역시 다이소 화분. 다이소 화분도 전 색감이 너무 화사하고 이쁜 것 같습니다. 골든베어. 그 다음에 요것도 다이소 화분이에요. 얘도.
아, 지금 색감이 영상이 조금 진하게 나옵니다. 화분 색이 원래는 요 색보다 조금 연한데 영상이 좀 진하게 나오네요. 색감이. 얘는 SP 이름이 없는 애인데 제 조그만 콩분에서 컸는데 너무 얼굴이 지금 많이 컸어요. 그래서 다이소 화분 조금 넓은 데다 지금 옮겨줬습니다. 자, SP 이름이 없어도 얘가 이쁘더라고요. 저는 작아도 꽃대도 올라오네요. 역시 다이소 화분에 요런 화분에 얘도 2,000원짜리 2년 컸는데 굉장히 많이 컸습니다. 얘가 웅동자 금이 아니고 녹금입니다. 녹금. 녹금은 조금 웅동자 금보다 조금 더 귀한 것 같아요. 녹금인데 2년 컸는데 엄청 많이 컸어요. 얘가. 저 그냥 무심코 놔뒀거든요. 많이 컸습니다. 이렇게. 처음에 조금 몸살도 했어요. 얘가. 그러더니 이렇게 입장이 여러 가지로 이렇게 많이 나왔네요. 여기저기. 녹금. 그때 제가 한참 이벤트 그 어디야 대한농원 용인 거기 가서 얘 이제 그때 처음에 뭐 1000명 뭐 이렇게 이벤트 500명 이벤트 할 때 그때 대한농장에서 사온 거니까 한 2년 정도 큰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벤트 초창기는 굉장히 많이 했어요. 거기서 대한농에서 막 80개 가져올 때도 있었어요. 이벤트 얘 쓰느라고. 뭐 1000원 뭐 500원 이런 애들, 2000원 이런 애들, 2000원짜리 주로 많이 가져왔었죠. 근데 지금은 이벤트를 하고 싶어도 제가 하고 그 포장 때문에 못 하겠는 거예요. 포장이 너무너무 그냥 힘들고 번거롭더라고요. 그리고 얘는 러우 철화입니다. 색감이 너무 예뻐가지고 보여드리고요. 자, 얘는 홍옥. 오늘 이제 이 화분을 옮겨주다 보니까 이게 조금 고급 화분인데 요 두 개는 제가 지금 거기 잊어먹었어요. 이게 저기 꽃그림님이 주신 선물이고 요건 전부자님한테 온 선물인 것 같아요. 홍옥 2,000원짜리 홍옥 하나 사다가 여기다 이렇게 심어줬는데 너무 이쁜 것 같습니다. 원래 이런 화분이 고급진데 저는 꼭 화사한 그런 화분을 갖다가 가져오고 그러네요. 참 성향도 이상하죠. 저도. 원래 이런 애들이 고급지죠. 색감이. 요런 색을 참 잘 못 내요. 이런 색은 안 내지더라고요. 자, 요거는 오팔리나 요것도 2,000원짜리예요. 실컷 분갈이 해놨더니 우리 EPD가 엎었어요. 엎어고 어떻게 본인이 어떻게 해놨네요. 오팔리나 2,000원짜리 고급 화분이에요. 화분은. 자, 그리고 여기 보세요. 제가 콩분 만들어서 올렸잖아요.
이렇게 지난번에 똑같은 색을 칠해가지고 얘네들 오늘 4개 써먹었어요. 자, 얘는 파랑새 적심 안에 제가 파랑새 적심했거든요. 한 4개, 3개인가 적심이 된 것 같아요. 파랑새 지금 잎꽂이도 많이 나와서 이제 잎꽂이 하려고 하고, 얘는 노블이에요. 노블. 자, 짱짱하네요. 노블을 이렇게 콩분에다 심어줬습니다. 제가 만든 콩분. 그리고 마리아 철화, 이게 분홍빛 다육님한테 온 마리아 철화예요. 자, 이렇게 요 콩분에다 심어줬고요. 얘는 천우엽 변경 꽃대입니다. 꽃대가 이렇게 천우엽 변경 크게 올라와요. 그래서 크게 올라온 꽃대는 윗부분 로제트 그 꽃만 떼어내고 제가 여기다 이렇게 심어줬는데, 이제 역시나 상토하고 맨 윗부분은 상토하고 그 질석하고 해서 이렇게 꽂아준 겁니다. 꽃대 번식도 잘 돼요. 이렇게 꽃대가 크게 올라온 애들은 잘라가지고 얘는 안 말렸는데 이제 한 하루 이틀 말렸다 심어주면 더 좋겠죠. 근데 저는 또 이제 한 일주일 있다 와야 되기 때문에 그냥 꽂았어요. 그렇게 해서 오늘은, 자, 이 PD는 저 뒤쪽에서 뭐 만든다고 그 시끄럽게 뭐 그 뭐야 그 장비 소리가 막 나네요. 그래서 오늘 요만큼 엄청 많이 일을 한 거예요. 오늘 아주 정말 힘들어요. 한쪽 다리를 뻗고 하려니까. 이렇게 해서 오늘 분갈이 해주고 옮겨주고 한 애들 오늘 여기까지 영상을 마무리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